네, 안녕하세요. 박영준입니다. 등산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그 순토 시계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예전에는 이제 순토 벡터라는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나왔던 게 순토 코어라는 모델이 있었고, 코어 이후에 이제 그 GPS 기능이 그 이전 벡터나 또는 그 코어 이런 종류들은 고도를 측정할 때 기압 차이에서 측정을 했습니다. 근데 Suunto Ambit이라는 모델 이후로는 이게 GPS를 이용합니다. GPS와 그다음에 그 기압 차이를 동시에 비교해서 그 높이를 잽니다. 그런데 이 Ambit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이제 그 순토 시계 사용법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물론 이제 가민도 그 순토에 그 필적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만은, 저는 가민을 쓰지 않고, 제가 순토를 그동안 또 계속 사용해 왔고, 앞으로 또 사용할 예정이기 때문에, Suunto Ambit 또 그 다음에 나왔던 이제 Suunto Spartan 이제 시리즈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Suunto 7, 그 다음에 Suunto 9 뭐 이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Ambit 이후로는 이제 순토 시계들이 GPS를 이제 그 활용합니다. 이 GPS 시계가 나오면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PC와 이 시계를 연동할 수 있게 돼 있고, 또 PC를 통해서 이 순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Suunto Ambit 시리즈나 Spartan 또는 7, 9 이런 것들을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 프로그래밍이 이제 좀 헷갈리죠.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순토 시계를 여기서 제공하는 모든 기능들을 사용하지 못하고 그냥 손목에 그냥 시계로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제 동호회에 많은 분들도 그렇게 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순토 시계를 등산용으로 또는 이제 달리기용으로, 이 순토 시계가 GPS가 달리면서 이게 그 GPS하고 이제 그 심박계가 달리면서 많은 운동을 지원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등산뿐만 아니라 뭐 달리기, 사이클, 다음에 뭐 그다음에 철인 3종 경기, 뭐 거의 모든 운동들을 이 순토 시계를 통해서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등산을 중심으로 순토 시계를 어떻게 세팅하느냐, 또 내가 원하는 기능을 어떻게 프로그래밍 하느냐, 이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시계 모드입니다. 오른쪽 위쪽 버튼을 누르면 메뉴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거기서 exercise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저는 4개의 스포츠 모드가 나옵니다. 제가 하는 운동인데 사이클링, 그 다음에 트랜지션, 그 다음에 트레킹, 그 다음에 러닝입니다. 트레킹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GPS가 나옵니다. GPS인데 지금 실내기 때문에 GPS가 잡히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위쪽에 있는 버튼인 Later를 눌러서 GPS를 일단 무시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이 나왔습니다. 저는 등산할 때 제1화면으로 이 화면을 씁니다. 이 3단 중에서 제일 위쪽은 DST, distance입니다. 제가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난 후에 간 거리가 표시됩니다. 두 번째 이제 중간에 있는 이것은 현재 시간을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altitude입니다. 네, 고도입니다. 현재 고도입니다. 자, 가운데 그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두 번째 화면이 나옵니다. 이 두 번째 화면의 제일 위에는 chrono라고 영어로 하는데 숫자는 00.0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난 이후에 몇 분이 지났느냐 또는 몇 시간이 지났느냐를 표시해 줍니다. 산행 시작 후 시간이 어느 정도 경과되어 있는지를 표시합니다. 이제 가운데는 ascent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까지 시작점에서부터 해발 고도를 얼마 정도 올라왔느냐를 표시해 주는 겁니다. 제일 마지막 밑에는 평속입니다. 지금 산행을 어느 정도 속도로 진행하고 있는지를 표시합니다.
네, 세 번째 화면입니다. 여기는 제일 위쪽에 평속, 가운데 경사도, 인클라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평균 상승 속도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 시계는 이렇게 이제 세 개의 화면으로, 첫 번째 화면 보셨죠? 둘, 세 번째, 세 개의 화면으로 등산에 필요한 이제 다양한 데이터를 운행 중에 표시합니다. 위쪽 버튼을 한번 누르면 기록을 시작하고, 또 한 번 누르면 정지하고, 길게 누르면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이 순토 시계가 이렇게 데이터를 표시하고 저장할 수 있게 하려면 먼저 순토 홈페이지에서 MoveLink라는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PC에 설치해야 합니다.
예, 드디어 순토 홈페이지에 돌아왔습니다. 예, 순토 홈페이지 위쪽에 보시면 support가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면 Select Product가 있는데 거기 쭉 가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소프트웨어 있습니다. 그걸 클릭하시고 그럼 소프트웨어 중에서 밑에 Suunto Link라고 있는데 그게 필요합니다. 예, Suunto Link를 맥이나 윈도우에 맞게 다운로드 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신의 PC에 그게 이제 설치가 되죠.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시계하고 PC를 USB 케이블을 통해서 연결하시는 겁니다. 순토 시계와 PC를 연결하시면 이런 조그마한 창이 뜹니다. 이게 싱크하는 겁니다. 네, 시계하고 PC 사이에 동기화가 다 끝나면 이 화면 밑에 보시면 Move Count라는 게 뜹니다. 파란 글씨로. 네. 이걸 클릭하시면 Move Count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이 화면의 우측 상단에 보시면 세팅이 있고 세팅 여러 가지로 세팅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주로 개인적인 뭐 체중이나 연령이나 이런 걸 세팅하는 거고, 우리가 관심 있는 거는 시계입니다. 그래서 시계를 클릭하십니다. 예, 시계를 클릭하시면 제 경우는 이제 시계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MB3하고 MB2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뜹니다. 그 중에 이제 제가 하려고 하는 것은 오른쪽에 있는 MB2를 프로그래밍 해보자는 겁니다. 예, 그걸 클릭하시고 그럼 MB2 세팅을 하게 되는데 이쪽에 자세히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스포츠 모드 여러 개 중에 색깔 들어간 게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옆에 보시면 Using Watch라고 글자가 나옵니다. 이거는 시계에서 지금 사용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회색으로 표시된 마크들은 지금 시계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Using Watch를 클릭하시면 시계에 뜹니다. 그리고 클릭하지 않으시면 시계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 관심 있는 tracking이니까 tracking을 이제 editing 해보겠습니다. 프로그래밍 하는 겁니다. 지금 디스플레이가 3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distance 거리입니다. 간 거리. 그 다음에 daytime은 지금 이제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altitude 나오고, 그 위에 이제 chrono, Chrono는 경과 시간입니다. 그 다음에 ascent, 지금 올라온 해발 고도, 그리고 average speed, 지금 평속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화면에는 위쪽에는 현재 스피드, 중간에는 앞서 설명드린 incline, 경사도, 그 다음에 climb rate가 이렇게 표시됩니다. 근데 만약 이제 세 번째 화면을 없애고 싶으면 위쪽에 있는 저거 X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없어졌죠. 예, 그러면 화면에서는 제 그 시계 화면에서는 두 개만 표시되게 됩니다. 예, 중요한 부분은 여기 있습니다. 이 순토 시계가 굉장히 그 배터리 수명이 짧습니다. 그래서 이제 recording interval을 보통 달리기 할 때는 제가 1초마다 1S라고 보이시죠? 밑에. 예, 거기 놓고 등산할 때는 10S, 그러니까 10초마다 second, 10 second마다 한 번씩 움직이게 만들어 놓습니다. 다음에 GPS accuracy도 굉장히 배터리 수명하고 연관이 높습니다. 제가 당일 산행에서 12시간 배터리를 쓸 수 있는 good이라고 되어 있는 고기를 저는 주로 씁니다. 그리고 이제 밑에 있는 OK는, 네, 제가 뭐 장거리 산행, 1박 2일 산행을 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네. 예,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그 Part to Search가 있는데, 이게 그 제가 heart rate, HR이 heart rate입니다. 심박수 벨트가 있는데, 예, 제가 이거는 달리기 할 때만 씁니다. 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쭉 밑에 보시면 뭐가 많이 있는데, 사실 뭐 밑에 있는 것들은 그렇게, 예, 중요한 내용이 없습니다. 예, auto pause 하나가 중요한데, 이거는 이제 잠시 쉬다가 운동을 잠시 쉴 때, 예, 그때 이렇게 클릭해 놓으시면 자동으로, 예, pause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정지 상태로 들어갑니다. 예. 그 정도만 여기서는, 예, 세팅을 하시면, 예, 됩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뭐 quick navigation이 있는데, 이 모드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용하기. 그래서 따로 시간을 내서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입니다. 예, 이 디스플레이를 시계에 표시되는 것을 어떻게 바꾸느냐 하는 그 내용입니다. 예, 여기 좀 위쪽에 보면 distance라고 보이시죠? 예, 이제 distance 모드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distance가 아니라 이거를 다른 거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시간에 가서, 예, 시간에 보시면 여기 daytime으로, 예, 예를 들자면 바꿔서 OK를 하시면 위쪽에 daytime, 그 밑에 또 daytime이 보이시죠? 예, 요거 클릭해서 요거는 앞에서 봤던 그 distance 거리, 지금까지 몇 킬로를 왔느냐는, 예, 거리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위쪽에 이제 daytime, 지금 현재 시간이 표시되고 그 밑에 이제 거리가 표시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밑에 가서 save를 하시면, 예, 요 모드로 이제 save가 되는 겁니다. 네.
Edit 다시 한번 보시죠. 예, daytime distance 이렇게 나오죠. 예. 그런데 여기서 명심하셔야 될 것은 변경된 내용을 내 시계에 입력하시려 그러면 한번, 예, 그 USB 케이블을 뽑으셔 가지고, 예, 두 개를 분리시켜야 됩니다. PC하고 내 시계를. 그리고 다시, 예, 두 개를 접속하시면, 예, 그 다음에는 내 PC에 저장된 내용과 프로그래밍 된 내용과 그 다음에 내 시계에 있는 것이 두 개 동기화되면서 이 자료가, 예, 내 시계에 저장됩니다. 네, 이 Movecount 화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예, 여기에서 제가 했던 지난 그 운동 데이터들을 다시 전부, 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먼저 여기 가셔서 me라고 보이시죠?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 보시죠. 예, 그러면 밑에, 예, 날짜별로 이렇게 운동한 것들이 쭉 나옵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mountaineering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는. 그래서 거리가 32km, 스피드, 이게 스피드는 평속을 말합니다. 예, 평속이 한 4.1km 정도 됐네요. 그 다음에 flat time, 예, flat time은 총 경과 시간입니다. 예, 이게 총 걸린 시간입니다. 중간에 쉬는 것까지 합해서. 예, 그 다음에 뭐 고점, 이제 해발고도의 저점, 예, 이런 것들이 표시되고, 이 지도상에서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가시면서 지도상을 따라가시면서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이면, 예, 그 지점에서의 스플릿 타임, 예, 그 다음에 페이스가 어느 정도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표시됩니다. 각각. 그 다음에 물론 이제 위에 가서 요거 플러스 누르시면 이렇게 크게 확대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니면 전체 화면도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전체 화면에 아마 이걸 보니까, 예, 상국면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아마 이거는 영남알프스 환종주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면 또 이런 것도 뭐, 네, 똑같은 자료들입니다. 제가 이거는 이건 지리산이네요. 예, 지리산에서 제가, 예, 이날 아마 <laughs> 제가, 예, 넘어져서, 예, 심하게 다친, 예, 그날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자료들을 이 안에서 전부 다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페이스, 이 페이스에서 가셔서도 이렇게 특히 이제 스피드를, 페이스를 없애버리시고 스피드만 보시면, 예, 이렇게 해서 처음 시작할 때 요렇게 그때 스피드, 예, 그 다음에 지난 경과 시간, 예, 이게 여기에서 왜 중간에 아마 여기 이 구간이 지금 1.97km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성삼재에서 출발해서 노고단에 와서 좀 쉬었던 것 같습니다. 한 10분 정도, 예, 아마 물 보충하고 이랬을 겁니다. 예, 그 다음부터 이렇게 쭉 가서, 여기는 아마 지금 7.8km 지점이니까, 예, 거기서 이제 사진 찍고 놀았는데, 예, 여기 보면 여기가 삼도봉입니다. 예, 삼도봉. Altitude를 하나 더 표시해 보시면 알 수 있죠. 예, 여기가 아마 요 구간이 지금 삼도봉일 겁니다. 예, 그 다음 여기 이제 altitude니까 여기 높죠. 예, 그 다음에 쭉 가시다가, 예, 여기 이 지점에서 12km 정도 왔을 때 시속 7. 평속이죠. 평속 7.3km 정도 됐었는데, <laughs> 여기서 제가 뛰다가, 예, 넘어졌어요. 그래서 양쪽 무릎을 다 깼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여기서 조금 경과됐고, 나머지는 이제 속도가 떨어지는 게 여기가 다쳐서 걷기가 힘들어서, 예, 천천히 이렇게 중간에 하산했던 그 기록이네요. 이게. 예, 이런 자료들을 옛날에 심하게 다쳤습니다. 네. 예, 그래서 쩔뚝거리면서 내려왔는데, 예, 뭐 이런 자료들을, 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어렵지 않으시죠? 예. 이 동영상대로만 이렇게 따라 하셔서 등산을 프로그래밍 해 보셨으면 그 다음에는 혹시 달리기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달리기하고 사이클링하고 이 시계에서는 트랜지션으로 나오는데, 이 트랜지션은 저는 이제 헬스클럽에서 운동할 때 쓰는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 4개 모드를 저는 사용하고 있는데, 그 4개 모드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프로그래밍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싼 순토 시계를 운동하실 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봬요.